안녕하세요. 트로트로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윤일상이 박민수를 극찬했습니다. 일월 삼십일일 오후 방송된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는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으로 본선 삼 차전 일 라운드 팀전인 디너쇼 미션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앞서 엠씨 도경완은 스물다섯 명의 참가자가 오 인 일 조로 총 다섯 개의 팀이 구성된다. 세 라운드를 모두 마친 후에 가장 합이 높은 일 위 팀만 전원 준결승에 진출하게 된다라고 본선 삼 차전 경연 방식을 소개했습니다. 박민수, 김정민, 에녹, 강훈, 최유나로 구성된 녹이는민수네 팀은 디너쇼의 주제를 사랑과 정열의 카니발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녹이는민수네 팀은 조지 크레이그 One Night Only 곡을 감미로운 목소리와 애절함으로 감성을 자아내는 첫 무대를 열었습니다. 이어지는 무대에서 에녹, 강훈, 김정민은 김수희의 정열의 꽃을 완벽한 무대 퍼포먼스와 안정적인 음색으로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이어 박민수, 최유나도 자린이의 뜨거운 안녕을 중저음의 목소리로 무대를 사로잡았습니다. 다섯 사람은 피날레에서 태진아의 동반자를 열창했고 무대의 열기를 끌어올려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무대를 본 마스터 윤일상은 자연스럽고 즐거웠다. 모든 게 분배가 잘 되어 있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개인 역량이 덜 드러나더라도 전체적으로는 좋았다. 그 모든 게 사실은 박민수가 다 했다고 본다라고 박민수를 극찬했습니다. 박민수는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일 차 투표 십 위부터 시작해 꾸준히 순위를 한 계단씩 올라가는 은근한 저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박민수도 순위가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에 기뻐했습니다. 일 대일 라이벌전에서 명자로 본선 이 차전 최고점을 받으며 본선 이 차 탑 원으로 올라선 박민수는 명자의 음원이 차트인 한 것은 물론 앞으로 펼쳐질 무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트로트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